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감기는 치료해도 열흘, 치료하지 않아도 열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간혹 기침 콧물이 날 때 치료하지 않고 스스로 아기가 이기게 해주는 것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오늘은 기침 콧물 나고 열이 나는 감기 증상이 있을 때 치료할까 냅둘까 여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기가 심하지 않다면 냅둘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일 큰 문제는 기침 콧물 나고 열이 날 때 그게 감기인지 다른 병인지를 부모가 아는 것이 정말 어렵다는 겁니다. 심지어 아이를 보는 소아청소년과 의사들도 초기에는 확실하게 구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부모들이 이걸 확실하게 구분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일 겁니다. 특히 요즘처럼 감기랑 구분하기 힘든 파라바이러스가 돌고 있을 때 감기 걸렸을 때 치료할 필요 없다는 말은 좀 더 곤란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파라바이러스뿐 아니라 독감이나 심지어 코로나도 증상으로 이들 병을 구분하는 것은 힘들 겁니다. 그리고 잘못하면 더 심해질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감기 같은데 잘 모르는 경우는 바로 소아과의 진료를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 특히 올해의 경우는 코로나 때문에 거의 1년 반 이상 호흡기 질환의 발생이 확 줄어서 아이들이 여러 종류의 호흡기 질환에 대한 면역을 제대로 가지고 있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with 코로나가 되고 거리두기가 좀 완화되면 여러 가지 호흡기 질환에 더 많이 걸리고 더 심하게 걸리는 아이들도 많아질 거라고 예측됩니다. 원래 많이 발생하는 파라바이러스 감염도 원래 생긴 특이한 병이 아니고 해마다 많이 발생하는 병인데 작년부터 거리두기 때문에 걸린 아이들이 적기 때문에 면역을 가진 아이들도 적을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파라바이러스 감염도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독감도 원래는 더 심할 것이라는 예측이 많은데 이 역시 작년에 독감이 걸린 아이가 적어서 면역을 제대로 가지지 못한 것도 한 가지 원인이 될 겁니다. 이런 다양한 호흡기 질환이 많이 돌게 될 때는 열나고 기침하고 콧물 난다고 단순하게 감기를 생각해서는 곤란할 겁니다. 그리고 감기라도 어린 아이들의 경우는 나이 많은 아이들이나 어른과는 좀 다릅니다. 감기에 걸린 후 중이염 같은 합병증도 잘 생기기 때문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어린 아기들의 경우는 심한 병에 걸려도 처음에는 단순하게 감기 걸린 아이와 비슷한 증상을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린 아기와 큰 아이, 어른을 두리뭉실하게 합쳐서 감기는 그냥 두면 된다는 식으로 말해서는 곤란합니다. 특히 열이 나는 병의 경우는 더 주의해야 됩니다. 열이 많이 나는 경우는 단순히 감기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소아과 의사의 진료를 받고 다른 병은 아닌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간혹 세균성 인두염 있는 경우는 항생제를 꼭 사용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파라바이러스의 경우는 폐렴 같은 심한 병이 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감기 증상이 있다고 내버려 두는 것은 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공기가 나쁠 때는 단순한 감기라도 아이에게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많거나 공기가 나쁠 때는 감기에 걸린 경우라도 좀 더 신경을 써서 치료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나라는 소아과 가는 것이 전 세계에서 제일 편한 나라입니다. 콧물 나고 기침하고 열나는 병 정말 많습니다. 감기 증상이 보인다. 그런데 확실하게 감기인지 아닌지 잘 모르는 경우는 소아과 진료를 바로 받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